천구백 년 십이월 스코틀랜드 북부의 아이린모어 섬, 섬의 유일한 거주지인 등대에서 세 명의 등대지기가 자취를 감춥니다. 조사팀은 차갑고 거친 바다를 건너 외부 세계와 격리된 듯한 이 고립된 등대에 도착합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외부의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 완벽하게 유지된 등대였습니다. 실종 당일까지 정상적인 생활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조사대는 등대 주변을 살피다 서쪽 상륙 지역에서 무언가 강력한 힘에 의해 훼손된 듯한 흔적을 발견합니다. 규정에 따르면 항상 한 명은 등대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실종된 등대지기들 중 두 명의 방수복만이 사라졌습니다. 갑작스러운 자연현상으로 인해 등대지기들이 바다로 끌려갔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세 등대지기의 실종에 대한 정확한 진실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이들의 사라짐은 자연재해의 결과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